죽어. 내가 말했지?
와.
우리 마지막이라고.
와.
죽어라! 다음에 싫다고 하면 아레스 꺼져!
와.
네메시스 룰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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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메시스 룰룰루 룰룰루.
일단 삼겹살 따뜻한 걸 대접해드리고 저희 뒤풀이를 같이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나가서 먹으면 돈 아까우니까 여기서 먹어라.
<laughs>
<clears throat> 좋아?
그리고 나서 게임을 해볼 생각입니다.
무슨 게임인가요? 오, 드디어 그 게임을 하는구나! 신난다. 댓글 읽기 해보자고 하시는 분 있네요.
삼겹살 먹기 전까지만 해볼까요?
그 질문 중에 덕신이 탈모 오냐고 물어보신 분 계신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덕신이 지금 이마.
거짓말이다. 허위사실에 대한 명예훼손.
댓글 읽기를 해보자 라는 반응이 있었으니까 댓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공을 똥똥에게 돌립니다 라고 했던 마지막 회차수의 댓글이고요. 조회수 38,000회. 아니 근데 조회수가 다크소울 할 때보다 안 나온다는 이야기도 되게 많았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 게, 첫 번째로 다크소울은 충분히 흥미로운 기획이었다라고 생각은 해요.
왜였을까요? 네. 오.
네, 근데 바이오하자드도 흥미로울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뜯어보니 똥이었다라고. 근데 저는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시즌3에서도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우리의 재미를 책임져 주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메시스 adiós라고 달아주셨습니다.
안녕.
네.
아, 솔직히 네메시스가 약간 임팩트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그랬나? 난 너무 무서웠는데. 와, 죽사녀 라이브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빼고 다 본 나 칭찬에 이 모든 공을 모두 나미춘에게 돌리겠습니다. 덕신 PD님 빨리 시즌3 해주세요. 달달 한우님께서 시즌2 하면서 라이브로 처음 딱 이렇게 진행을 해봤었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 저희는 재밌는데 유튜브 조회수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라고? 그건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 저도 걱정 안 해요.
왜냐? 네, 저도 걱정 안 해요.
빡덕신이가 걱정하는 거야. <laughs> 난 즐거워.
난 너무 즐거운걸?
저는 네, 금요일마다 술 마셨습니다.
<laughs> 아, 정말 진짜.
나가면 네, 그니까요.
덕신이가 근데 금요일마다 업로드 한 다음에 계속 대전을 내려갔어요.
네.
아.
친구들 만나가지고 노래방
거짓말이다. 허위사실에 대한 명예훼손.
달콤 전도사님이 미친 개잘해 크크크크 과연 망자 출신답게 훌륭히 자랐구나 라고. 슈엔님 암흑의 왕이 또 하나 이루셨다. 오, 저 많이 컸다고 뿌듯해 하시고. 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왜냐하면 날 처음부터 봐주셨다는 거잖아요. 좋고. 코핀 댄서? 그분이 맨 처음에 다소곳하게 앉아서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껴야 하나요? 했던 모습이 떠오르네요. 라고.
아,
그랬었더라지.
술도 먼저 해드리지.
아, 나 진짜. 안 되면 사과해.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시끄럽죠? <laughs> 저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때 시끄러워져가지고. BGM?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여름에
와우. 뭐야. 완전 센스 넘친다.
웃게 되지.
소화시킬 겸 춘 코너 하자고? 좋아요. 뭐 할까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여러분, 뭐 불러드릴까요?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아, 그거 아직 연습 안 됐는데 그거 불러드려요?
이거 그러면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가면 되나요?
세 스테이지 정도를 두 분의 호흡을 보겠다는 거죠.
수준을 보겠다.
호흡 완전 좋죠.
양배추를 자, 여기 있어요.
집어요. 놔요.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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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접시에 둬요.
기다려요. 레시피는 왼쪽 위에 뜨네요.
집고, 놓고, 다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네.
이렇게. 쉽네요.
쉬워요?
네. 자, 여러분 이제 진짜 갑니다. 이제 우리 장사를 하는 거예요. 손님을 만족시켜보자.
손님 만족시키는 게 목표인 거죠?
별 3개 받는 게 목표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자, 나는 새우 담당할게. 요.
네.
놓고. 어딨지? 놓고, 썰고. 썰고.
저밖에 일을 안 하는데요?
아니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썰고, 놓고, 썰고, 놓고, 아니요, 각자.
서빙도 제가요?
이렇게. 좋아. 완전 쉬워요, 여러분, 이거. 이번에는 피디님이 셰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보조.
방금 셰프였어요?
네. 자, 이번엔 피디님이 주방장입니다.
그래요.
자, 뭐 할까요, 셰프?
밥 지어.
밥을 짓겠습니다.
윤태진이 밥 지어.
밥!
밥 탄다!
밥 3개. 저기 왜 안 하세요?
셰프라면서요. 윤태진이! 빨리 움직이라고! 빨리 움직이라고!
예, 셰프!
썰라고!
예, 셰프! 그러면은 셰프.
배달이 내가 하게 돼 있나? <laughs>
<laughs> 저는 밥을 짓겠습니다. 밥.
생선 손질이 끝났는데 뭐 하는 거지?
밥 고기 있지?
아, 저 셰프인데요. <laughs> 반말 막 하셔도 돼요.
<laughs> 우리 주방은 예,
평등해요?
편견 없고.
평등하다고 하셨잖아요, 셰프.
제가 언제요?
네, 했어요. 기억하실 거예요. 오, 우리 호흡이 잘 맞고 있어요, 셰프.
제가 다 하니까요.
자, 여기.
<laughs>
완료? 밥 아, 팔 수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 별 3개 받았어요. 셰프, 포기하시오.
포기? 예! 예!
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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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깨셨어요.
파스타 탄다, 파스타 탄다, 파스타 탄다, 파스타 탄다.
아니, 당신이 해야지.
하나만 하면 되는. 어? 아, 써는 거 뭐야, 키. 예!
깼어?
헉, 이거 또 뭐야? 뭔가 이거 진짜 협동이 중요해 보인다. 던지기가 나온다는 건 내 물건을 피디님한테 던져줘야 되나 봐. 아니네. 피디님이 나한테 던져야 되네.
뭐 던져야 돼?
던져, 던져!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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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다 아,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
아니지, 감자 전에. 야, 닭! 닭, 야.
닭 썰고 던지고. 완전 쉬워. 감자 썰고 던지고.
와. 에헤이! 감자, 닭고기. 이거, 뭐야, 이거, 야, 이상해! 밸런스가! 뭔데?
감자, 감자!
아, 왜 나한테만 일 시키는데?
포테이.
아, 뭐야, 이상해, 이거. 야, 이거 이상하잖아!
<laughs> 아닙니다. 지금 재료가 떨어지지 않죠?
아, 이상해요!
열심히 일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해라, 셰프!
이거, 야, 이거 솔직히 밸런스 너무 안 맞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복불복입니다.
좋네. Good, good. 새우 썰고 찹찹찹찹 썰고 던지고 생선
새우. 오, 생선, 오케이.
들어서 보내고. 오, 부었어. 이때쯤 파스타가 필요하다고 할 것 같으니까 놓고 놓고 고기 여기 있죠.
오, 고기, 고기. 오.
다 된 것 같다.
끝나?
이겼다! 오, 딱 40, 480.
어.
<gasps> 예!
태진님은 오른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전 왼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최대한 해볼게요.
일단 거기 재료를 던지세요, 앞으로. 그럼 제가 여기서 썰을게요. 자, 접시 들고 가서 고기 먹고 이렇게 해서 팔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서 놓고. 속상해. 아! 그래도 밥솥을 남기고 떠났다. 닭! 와!
에라이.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일단 보이는 거 다 썰어. 썰고 던져. Oh my god. 들어가지네.
오.
들어가지네. 아, 이러면 쉬워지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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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아.
과연?
깼다.
깼다고?
깼다!
와.
야, 이거 깨지네.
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자, 이렇게 해서 <laughs> 피디님, 무슨 일이에요?
끝난 거예요?
네. <laughs>
너무 행복해.
아, 기쁘신 거였구나.
자, 여러분 오늘 특집으로 한번 꾸며본 죽사녀 시즌2 바이오 하자드 뒤풀이로 진행을 해봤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오른쪽이 안 맞아. 진짜 안 맞는다고!
<laughs> 죽사녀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재밌는 콘텐츠로
아이고, 저런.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만나겠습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